동이가 좋나?
<laughs> 아빠는 내한테 안 된다. 물어봐봤자 상처만 받지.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야, 이제 날이 조금 쌀쌀하다 그래도 그자?
음. 쌀쌀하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경로입니다.
그럼 갔다가 또 금요일 날 오고?
아, 원래 금요일 날도 쉬는 날인데.
그런데
내 공군 생활훈련 간다 이거.
아, 이번 주 금요일 날?
아, 목요일 날 간다. 목요일 날 가서 일박 이일 동안.
목요일 가나?
아, 진짜. 또 잘 살아와야 될 텐데 내가.
그건 또 그건 또 뭐 힘들. 그거는 수영하고 이러진 않을까 아이가?
근데 거기는 이제 산에다가 버린대.
뭐라고?
어?
산에다가 버린대 사람을.
산에다가 따로따로.
버려가지고 뭐 애벌레 잡아먹게 하고 뭐 그런다는데.
어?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애벌레를 어떻게 잡아먹노? 밥을 안 주고.
그래, 애벌레 잡아먹고 뭐 토끼 잡아먹게 하고 뭐 그런다는데.
아, 진짜로? 아니 몇 명이서? 조를 짜가지고?
그건 모르겠다.
동이 이런 내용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근데 잘라.
못 자른다 이거.
다시 찍어.
아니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되는데?
뭘 그래가지고야.
뭐가 잘해?
뭘, 뭘
어떻게 되는?
뭐가 잘해?
어떻게 뭐 해야지 뭐 어쩔 끼고 뭐
아니 그래서 조가 몇 명인데?
뭐를 잘해?
모른다고.
어, 동이 운전 잘한다고?
조가 몇 명인지 모르고.
예.
음.
음. 아니 그 산속에 혼자 떨어뜨리지 않을까 이가?
이 밤을 몰라 뭐 혼자 버티라 하면 버텨야지.
음.
물속에서 사는 것보단 낫겠지 뭐.
이 산속도 얼마나 무서운 줄 아나? 니 지리산에 안 있어봤지? 야, 진짜. 사람이 혼자서 조난당하면 죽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보니까. 응? 무서워서 죽는 거야.
모르겠다 나도.
아, 이제 공군 생활 훈련이네, 그건 또.
음. 아휴,
아니, 공군이 이제 만약에 바다에 안 떨어지고 이제 뭐고 이제 뭐 산에 떨어졌을 때 이런 거 하는 거가.
그렇지 뭐.
아,
아휴, 참 진짜. 아휴,
멋지다.
어?
야, <laughs> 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라. 어디서든지 살아올 수 있는 훈련을 시킨다는 게 어디고 그런 훈련을 누가 시켜주노? 사실 그 학교에서 해주는 것도 아니고 네 살면서 그 얼마나 중요한 거고.
아휴,
네 그거 네 옛날에 그 누구 그 남자 그 누구 있었다 이가 그 체험하는 어?
뭐 베어그릴스, 베어그릴스.
그래 그래. 가 요새 뭐하노?
사람들 이제 나이 제법 먹었을 텐데.
그 사람 요새 안 하는가? 하재.
아, 뭐 그거 이제는 안 할 걸 아마.
이제 안 하나? 아,
사람도 나이가 아빠랑 비슷할 걸?
아 근데 그 사람 진짜 진짜 대단하더라 얘가.
그렇지. 뱀, 뱀 먹고 막.
그래도 그 사람은 그게 카메라 하나 이런 사, 하- 촬영하는 사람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 사람 이후에 그냥 이제 카메라도 이제 지 혼자 들고 가는 사람도 있었어.
그 이후에
어.
엄마야 그래가 그거 어디 얼마나 힘들어.
카메라도 지가 혼자 들고 가고 그러니까 약속된 장소에 약속된 시간 내에 약속된 장소로 가면은 이제 구조되는 거고
응, 응, 응. 엄마야 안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아니면은 뭐
누구라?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재밌어지는 거지.
음,
누구라?
에어컨 꺼도 되지 동이야 껐는데.
어, 껐나?
어, 틀을까?
아니, 문을 좀 열자 그럼.
응. 귀뚜라미 소리 들린다 야.
좋네.
그죠? 아, 진짜 멋지다.
어. 시원하게 좋네.
약간 끈적한 이런 것도 있는가 이가?
응?
아, 외할아버지 산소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내가 네가 아, 네가 그거 할 줄 알았으면 내일 그냥 외할머니 면회 신청을 해가지고 우리가 외할머니 보고 왔으면 됐었는데. 아, 맞지?
음.
아,
다음 주에 하면 안 되나?
아,
다음 주도 뭐야 월, 월요일하고 금요일에 쉰다 이가.
동해 다음 주에 쉬나.
그렇지. 아, 나중에 쉬는 날 바뀐 거 알려줄게.
음. 어, 야, 여기는 귀뚜라미가 너무 많다, 맞지?
좋네.
어?
좋아.
음. 귀뚜라미가 무슨 호루라기 소리처럼 들리네.
그러게.
그제?
응.
불 다 꺼주고 켜주고, 니 진짜 잘하네.
아, 나 차 많이 지나간다.
많이 지나가나?
어.
많이 또. 저럴 땐 그냥 따라가면 된다.
응.
날이 좀 많이 어두워졌네.
그러니까.
그죠?
어.
참, 진짜 절기는 무섭다.
어?
절기가 정확하다고. 그제? 근데 낮에는 또 따뜻하다가도 봐라.
응.
밤에 딱 때 되면 이렇게 돼.
아니야, 안 따뜻한데? 더운데?
어, 맞다. 덥고. 니 옛날에 달 보고 이런 거 진짜 좋아했는데, 니 그런 거.
잘 보는 거 지금도 좋아하는데?
그래, 달 보는 거 좋아하고.
삼십일 일 날 목요일이 그 슈퍼 블루문 난 봤었는데?
몸 봤나, 니 슈퍼몬? 찍었나?
어.
어, 그런 거 좀 주면 안 돼, 엄마한테?
근데 되게 멋있던데, 달이?
아니, 슈퍼몬 그런 거 좀 영상 좀 올리면 안 돼?
이 영상은 없을 텐데. 있나?
그, 망원경, 부산에 있는 망원경을 시골에 가져와야 되겠다. 니 그거.
시골에 옮기지 뭐.
그래, 옮겨, 들고 오지, 그냥. 그지?
뭐?
왜, 망원경.
나는 그거 들고 오면 안 된다.
왜?
그거 그 꾸준하게 제때 물 꾸준히 안 주면 그거 대비 말라 죽는다 그거.
뭐라는지.
망원경 얘기하는데 지금 뭔 얘기하노, 지금?
근데 무슨 뭐라노?
아, 망원경. 나는 그 난 이야기 안 돼. 난 하나 그거 지금 그 비싸 이가 내가 좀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별 많은 날에는 위에 올라가서 보면 된다, 이거, 그자?
음.
아, 너무 좋다.
소리가 참 듣기 좋네.
응. 자연의 소리라서 그렇다, 그자?
어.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의 소리.
문 열어놨나 그게?
어, 여기?
어, 어.
여기 열었어. 어, 이런 데 조심해야 되거든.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아, 조심, 와. 동이 쫄았지?
어, 어.
어? 와,
아, 나 차 크네. 어?
와, 어. 나 순간에서 딱 느꼈어.
저런 차는 참 빨리 달린다. 저런 차는.
응,
버스가 진짜 빨리 달리더라. 어제 프리미엄 버스 탔거든, 나?
어,
버스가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응.
어, 나 프리미엄 버스 되게 좋더라.
아, 좋은 것 같아.
거의 진짜 누워서 오던데?
어,
그리고 뭐 칸마다 커튼이 있어가지고 다 가릴 수 있어, 내 공간을.
응. 아, 진짜?
어, 커튼이 있어가지고 칸마다 의자마다.
그것도 괜찮다, 그자?
어?
그것도 괜찮네.
어, 어,
그냥 온전하게 내가 보, 그거 된다는 거잖아.
어, 맞지.
근데 그, 그때는 그냥 자는 게 제일 괜찮지 않나?
어, 그냥 거의 그냥 일자로 누워가지고.
누워서 자면 되겠네, 그래.
어, 맞지.
아, 그럼 일 인석이야, 다 그 버스는?
아니, 이 두 칸, 한 칸 이래 돼 있는데 두 칸에도 그 의자 사이에 칸막, 아니 그 저 커튼이 있어.
아, 아,
원하면 가릴 수 있게.
어. 거기도 두 칸짜리보다 한 칸짜리가 낫겠네.
그래도 한 칸짜리가 편하지, 물론.
근데 만약에 두 칸짜리 해가지고 옆에 사람이 없으면 아예 다리를 뻗을 수 있잖아, 그냥 아예. 옆으로도.
옆으로 다리를 어째 뻗노?
못 뻗나, 중간에 그 때문에. 그럼 그거는 어째 몇 분 걸리대?
어제 광주에서 오니까 한 세 시간 걸리더라, 세 시간.
세 시간 타고 왔나?
어,
아, 힘들었겠다.
어제 또 무안에서 광주까지 가는데 원래 한 사십 분이면 가는데 차가 막혀가지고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
어. 아, 거기서.
어, 무안에서 광주까지.
엄마야. 어.
나 차 많이 막히더라.
왜 막혔는데 어저께? 비가 와서 그랬나?
몰라, 뭐 금요일 퇴근 시간이라 그런가?
그럼 그 시간 이제 앞으로 피해야 되겠네.
어, 피한다고 피해지나 그게?
음, 너 나올 때는 너가 같이 생도생들 다 같이 안 나오나?
어?
다 같이 안 나오나?
다 같이 나오지.
어제는 뭐 월요일까지 어, 쉬기 때문에 다 나왔겠네.
원래 다 나온다. 거기 공항 옆에 뭐 뭐 있나?
그래, 그래.
공항 거기 왜 지었는지도 모르겠다 난 사실.
그게?
소신발언 한번 하면. 하루에 비행기가 한 대 뜨면 많이 뜨고.
그 한 대는 뭔데 군사용이가?
아니?
그러면 군사용 빼고.
아, 그러니까 군사용 빼고. 어. 민간 항공기는 그냥 하루에 한 대 뜨면 많이 뜨고.
근데 민간 항공기는 거기서 어디로 가는데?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중국도 가고 베트남도 가고 하지.
아, 그런 게 하나씩 뜨네.
근데 그게 진짜 없는 날도 허다하고, 그러니까 비행 플랜이 아예 하나도 없는 날도 많고.
어, 음.
그렇다.
그럼 만약에 승객이 없으면 아예 안 뜨겠네.
어?
승객이 없으면 안 뜰까, 이가?
그렇겠지 뭐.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러면 그 부사관들도 다 나오나?
어?
부사관들도 집에 오나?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집에 가냐고?
어.
뭐 집에 가야 될 거 아이가?
아,
아니면 뭐 관사에 가든가 하겠지 뭐.
음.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우리가 하나로마트가 몇 시까지 하더라, 동이야?
하나로?
여덟 시? 그럼 식자재 마트 가야겠다.
안 되겠는데 여덟 시?
집에 그거 안 들고 왔지? 아, 집에 호박 안 들고 왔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호박을 들고 왔어요.
호박?
어, 호박, 호박을 내가 아침에 조림하려다가 내가 시간이 없어가 그냥 갚았거든.
어.
호박 있으면 호박 하면 되는데, 호박 조리도 그것도 괜찮는데. 아.
그럼 지금 어디로 가면 되노?
그러면 식자재 마트 문 열었으면 식자재 마트 가서 오이, 어, 백화는 문 닫았지 싶다, 오늘.
백화? 그럼 어디로 가?
응. 식자재 마트 문 열었는 거 보고, 어, 식자재 마트에 문 열었으면 오이 그거 니 볶아가지고 괜찮은 거거든.
아, 알겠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덕산 삼거리 교차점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건가?
어. 저기가 덕천 빌딩이네, 덕천 빌딩. 식자재 마트는 문을 열었네. 식자재 마트. 식자재 마트. 자, 좀 더 가. 그래서 식자재.